컴퓨터와 대화할 수 있는 그 컴퓨터 언어죠. 코딩, 알고리즘이라고 하고, 여기에 대해서 하여튼 학교에서도 또 정부에서도 여기에 재정 투자를 해가지고 디지털 인재를 많이 양산을 하면은 제가 볼 때는 아주 디지털 고도화가 되어 있는 졸업생은 절대 취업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일자리의 수요와 공급이라는 것을 잘 매칭을 시켜나가고, 또 정부 입장에서는 어떤 분야는 지금 일자리가 막 사람이 필요해. 어떤 데는 넘쳐나. 그런데 이쪽에 대한 것만 학교는 막 공부를 시키려고 그러고 여기는 제대로 수요에 대응을 못한다. 그거를 늘 실시간 그 미스매칭 상태를 파악을 하고, 조금 더 발전하면 학생들 휴대폰으로 말이죠. 앱을 깔면은 어느 기업이 지금 어떤 종류의 그, 저, 어, 사람을 필요로 한다고 하는 것을 실시간 정보를 얻을 수 있는, 어, 있을 때가 아마 저, 여기 아마 한 일, 이 학년 학생이 계시다면 졸업하기 전에 생길 것 같아요. 네.